관악산 등산 왔습니다. <clears throat> 겨울에 자전거 못 타가지고 대안으로 찾은 스포츠가 등산입니다. 등산 처음에는 힘들었는데 몇 번 해보니까 재밌더라고요. 등산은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가는 게 더 힘들더라고요. 오늘도 두 번째 관악산 행. 오늘은 라면 원정대. 오늘 라면 원정대 저기
뭐?
누구지? 선무 형님? 맞나요?
뭐?
선무 형님 아니에요? <laughs> 누구지?
맞아.
맞죠, 맞죠. 아, 오늘 새로운 페이스. 옆에 지우. 저번에 같이 갔던 친구예요. 아, 오늘은 좀 샤방 코스였으면 좋겠는데 오늘 장비도 없어가지고 다음 주에는 제가 스틱은 무조건 사겠습니다. 바지하고 등산 바지. 아, 등산 바지. 등산 바지 무조건 있어야 돼. 아, 여기 저기, 아, 선생님 저기 뭐야, 맨몸으로 오셨나요? 아, 너무 경기한데. 가방도 없고.
무임승차?
옆에 신호 형.
왜?
네, 오늘도 세 번째, 아니 두 번째.
어?
저번에 이어서 두 번째.
오빠 자전거가 재밌어? 등산이 재밌어?
자전거 재밌지?
자전거 재밌죠? 아, 게임이 안 되죠.
게임이 안 돼?
게임이 안 돼.
왜?
아니다, 매력이 틀려.
자전거를 지금 못 타니까.
매력이 틀려.
매력이 틀린 거야? 아니면 훨씬 재밌어?
장르도 틀리고. 아, 근데 등산도 매력이 있어요, 솔직히.
자전거가 재밌긴 하지.
근데 등산 하산이 너무 부담스러워.
네, 너무 우리, 그러니까 우리 나이, 아니 뭐라 그러지?
이게 등산이 좋은 운동이 아니야.
무릎이 아파. 종아리도 아프고.
관절에 어마어마한 무리를
관절이
예.
주기 때문에. 등산 다니다가 관절 다 나가고 자전거로 넘어오잖아.
아,
몸에는 안 좋아요, 솔직히 등산.
자전거만큼 몸에 부담이 안 가는 운동은 없어.
그래. 자전거가.
이 안장에 하중이 하잖아요, 자전거는. 근데 이거 등산은 이거.
그러니까 아무리 오래 타도 자전거는 관절에 부담이 없나 봐.
없어.
참 그게 특이하면서도 장점이야.
그리고 유산소와 무산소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운동은 자전거가 유일해.
아이고,
그리고 가장 오래 할 수 있는 운동이야.
그러니까.
날씨 좋다. 오늘도 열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 코스는 어떻게 되죠?
서울대에서 출발해서 연주대까지 갑니다.
똑같아요? 연주대?
똑같습니다.
저번에랑?
저번에 내려왔던 길로 올라갑니다.
아, 똑같네. 괜히 쫄았네. 한번 갔던 데니까 뭐 이제 여유 있지 뭐. 아, 고프로 촬영 중지.